우리 집 다 죽었네. 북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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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, 북미, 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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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미, 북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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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미.
해야지. 어?
왜 그래? 우리가 우리 신준 우리 팀이야 계속.
지금 옆에 뛰어야지. 예. 모자 딱 이렇게 쓰고.
신준 우리 팀이야. 그래서 일 등, 일 등, 아 싫어.
응, 일 등. 어, 일 등 아니네.
응, 응, 응.
다시 빗나갔다.
오, 바나나, 내가 꼴찌야. 오, 터졌다. 또 죽었어.
아씨.
나 꼴찌야. 에이. 꼴찌 정말 싫어. 꼴찌 싫어, 꼴찌 싫어.
꼴찌 너한테 딱 맞는구나.
꼴찌 싫어, 꼴찌 싫어.
나이스, 우리 팀 대년 일 등. 아, 총버린군이 나 귀 막히 자꾸 앞에.
아니, 이게 왜 떨어지는 거야? <laughs> 뭐야, 어떤 사람. 죽어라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왜 난 이 사람을 따라하게 돼? 아, 짜증난다. 때리지 마. 아파.
아니, 나만 죽이라고 그래?
날 죽여야지.
야, 죽이면 한 바퀴 돌아서, 한 바퀴 돌아서 하면 된다?
지금 우리 팀 일 등? 응, 아니야. 우리 형은 신준형은 신준형은
아, 뭐.
신준형은 신준형은 신준 신준 신준.
뭐.
방송 누가 하는 중이라 보는 사람도 있어.
왜? 모를 수 있지.
뭐? 아, 신, 아, 신준 신욱 중에.
사람들은 패턴을 모르잖아. 그 사람 패턴을 모르잖아. 이 방송 누가 할지 패턴을.
내 자리 먹어봐요.
싫은데?
내 자리 먹어봐요. <laughs> 뭐 먹음? 뭐 먹음?
안 먹어?
응, 못 먹어? 못 먹음?
응, 필요 없어. 여기가 더 좋아.
<laughs> 먹혔다.
응, 여기가 더 좋아.
어, 내 자리, 어어.
자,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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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빙.
아, 뭐야. 아, 여기 더 안 좋구나. 밟고 가야 되니까, 이거.
이게 부딪혀. 내가 일 등이에요. 내가 일 등.
아씨. 야, 그냥 가장, 가장 목소리가 일, 꼴등 아니?
선두 달립니다. 신욱 선수. 안 돼, 신욱 선수. 안 돼, 선수가 아닙니다. 뜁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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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뜁니다. 내가 이 등, 이 등, 이 등, 이 등. 직가로 맞춰주마.
아,
맞출까, 맞출까, 맞출까. 어, 맞출까, 맞출까. 어. 일 등 나와. 일 등 어디가? 오기만 해봐. 어딨어? 한 번 더 죽어야지. 사람은 두 번 죽이는 거야.
지디엑스가 일 등이네.
응?
지디엑스가 일 등이야.
진짜네?
엄청난 차이로.
응, 아닌데, 이제? 응, 내가 속박 썼어.
엄청난 차이는 아니. 오, 나이스. 백년. 나이스. 백년 잘하네.
이겼다. 나 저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 저 위에서 다 기다리고 있어, 준앤욱 저기. 여기.
대년이고 대년.
봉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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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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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봉미, 퐁퐁퐁퐁퐁, 봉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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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뻥뻥뻥뻥, 봉미, 봉미, 뻥봉미, 봉미, 봉미, 뻥봉미, 뻥미, 뻥봉미, 붕붕붕붕붕, 미.
뭐야, 백년, 백년이라 했어.
러구 좀 써볼까, 오랜만에. 러구가 좋아하는 옷은 바로 이, 그냥 이거, 이거 해야겠다. 머리가 튀어나와 있어서 안 되고.
나 어딨지? 상대편 넘어갈까?
맘대로 해. 오랜만에 간호. 안 쓰는,
아, 너가 상대편에 있구나.
나 안 쓰는 의상 좀 뚫어야겠다. 안 쓰는 의상. 지금까지 진, 오랫동안 안 쓰는 의상. 썼고, 썼고, 아이템도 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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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젠틀맨 스나이퍼로 해줘야지, 내가 이거.
이거. 액세서리도 안 쓴 거.
잠깐만, 샷건 들어야지.
액세서리 진짜 안 쓴 거. 흥흥흥. 이건, 아까 그거, 오케이. 이렇게 시작. 잠깐만요. 준비 들어갈게요. 준비, 준비, 시작! 내가 맞춘 의상. 여왕벌 부스터다. 얼마만에 여왕벌 부스터 쓰냐. 어.
어?
죽이고. 우리 집 다 죽었네. 아, 빠빠빠빠빠, 빠빠빠빠, 아, 아, 우와, 우리 다 죽었어.
오빠 삼 연승이야.
저 죽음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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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 죽음.
오, 역시, 우리가 이겼네.
이젠 내가 써본 거, 이제 내 원래 실력으로 돌아가야겠다. 빵빵. 정말 멋있어. 샷건을 가까이서 쏠 수 있는 샷건. 밥에 걷고 나는 스나이퍼 잘하니까 스나이퍼 들어볼까요? 형 방향 줘.
어, 알았어. 기다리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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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빨리 하자, 우가.
레디용.
경비하자, 나도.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. 아, 진짜. 그거 자꾸 차- 찾아오기 해서 잘 못하겠어. 잘 안 돼.
사장이 꺼 그럼.
근데,
지금 아무도 없, 다 받았잖아. 차장이 꺼.
왜, 그래도,
다 받았으니까 꺼야지.
왜.
다 받았으니까 꺼야지.
그럼, 그럼 거절한다고 뭐라는 사람 생길지 모르잖아.
참나.
근데 원래 찾아오기에서 꽉 차있으면 꽉 차다고 나오지 않아?
아니야, 안 나와.
진짜? 거절 때 나온다고? 왜?
어. 월,
난, 난 지금 계속 엔터 누르고 있네.
원래 그래.
이상한데.